도서관 대흉비뢰도 또 어떤 이상한 소리를 씨부려놨을지 한번 봅시다. 훌륭하구나. 도복을 입은 사내들이 시신 위에 다리를 꼰 채 앉아있던 흑발이 여인은 감탄 섞인 어조로 그렇게 말했다. 괴물 같은 놈. 숨 하나 고르지 않다니. 괴물이라. 말이 좀 과하군. 본좌가 자네에게 흥미를 느꼈으니 망정이지. 본래 같으면 죽음을 면치 못했을 것이다. 발끝을 까딱거리며 무료한 표정을 지은 여인의 모습에 남성은 이를 갈며 그녀에게 물었다. 어째서 너희 마교가 우리 마교? 우리가 도대체 뭘 하였기에 내 사자와 스승님을 그렇게 참혹하게 죽인 거냔 말이다. 그래, 굳이 이유를 뽑아주자면 주변이 초토화된 와중에 유유히 꽃피움을 유지한 한 그루의 매화나무 앞에 여인은 고운 손을 뻗어 매화가지를 꺾은 뒤 말했다. 너의 화산파는 본좌가 있음에도 건방지게 스스로를 산이라 지칭하였기 때문이라 볼 수 있겠구나. 꺾은 매화가지를 소중히 감싸준 여인은 자신이 산처럼 거대한 중단전 사이에 끼우며 말했다. 이 세상에 감히 산을 자칭할 수 있는 건 본좌뿐이거늘 상당히 괘씸하지 않은가? 고작 그런 가짠 이유로 우리 화산파를 짓밟았단 말이냐, 천마! 보아하니 대화는 여기까지인 것 같구나. 쓴웃음을 지은 여인은 이내 주변이 시신이 들고 있던 한 자루의 도검을 들어올린 뒤 말했다. 화산파의 마지막 장문인 청혁, 우리 마교로 와라. 그렇다면 화산파의 멸문만은 막을 수 있을 것이다. 백옥 같은 손을 내뻗는 여인, 천마의 모습에 사내 청혁은 손을 뻗어 그 손을 쳐는 뒤 피가 섞인 침을 뱉으며 말했다. 너희 만마교의 <laughs> 만마교의 이런 따윈 되지 않는다! 협상 결렬이로군. 아쉽다는 표정을 지은 천마는 무료한 듯 검을 까딱거리며 말했다. 그렇다면 칼로 증명하여라. 특별히 첫 수는 양보하도록 하지. 빌어먹게도 고맙구만. 어깨에 메어두었던 두건을 풀어 머리를 감싼 청혁은 이내 초식을 펼치기 시작했다. 아까까지 부들거렸다는 게 믿기지 않을 만큼 힘이 담긴 전신. 청혁이 검을 휘두르자 날이 빠진 장검은 알싸한 매화향을 풍기며 날카로운 얘기를 띄었고 매화꽃처럼 아름답고 유려한 검로를 펼치는 검은 잔상과 함께 분홍빛이 매화를 흩뿌리며 천마에게 쇄도하였다. 알싸한 매화향을 음미하듯 눈을 감고 있던 천마는 눈앞까지 칼날이 오고서야 움직이기 시작하였다. 혹 무슨 부드러운 발걸음으로 한 발자국 뒤로 물러선 천마는 자신이 커다란 두 중단전으로 검에 담긴 매화의 향은 달콤하고 고소한 향기에 묻히듯 사라졌다. <laughs> 태흉 완마공 집흉도검이다. 선보인 건 처음이로군. 작은 미소로 검끝을 바라보던 천마는 손을 들어올려 박수를 쳤다. 대단하구나. 화산파의 노인네들도 이 기술을 쓰게 하지 못했는데 역시 장문인이로구나. 스승과 사형을 모독하지 마라! 상단전이 내기를 끌어올려 다시 검끝에 담으려 하자 천마는 고개를 내저었다. 사혈질이로구나. 잠깐 냉정을 되찾게 해주마. 그 검끝에 담았던 내기가 서서히 얼어붙어감을 느낀 청혁. 본능적 오한을 느낀 그는 칼을 놓고 그 자리에서 벗어났다. 짜자자작. 감이 좋구나. 청혁이 거리를 벌리자 한 끗 차이로 얼어붙은 장검. 순간적으로 주변의 공기 또한 얼어붙었는지 천마의 주변은 새하얗게 변했다. 땡내 꼬꼬꼬.
<laughs> 씨발 코코냈네. 허, 알고 있나 보구나. 그러고 보니 그대의 스승이 이 기술에 당했었지. 천진난만한 어조로 말하는 천마의 모습에 이를 악문 청혁은 주변에 떨어진 장검 한 자루를 들어 올렸다. 그럼 여흥은 이쯤 하고 제대로 시작해보지. 몸을 풀듯 고개를 까딱인 뒤 보법을 펼치는 천마. 중단전을 출렁이 <laughs> 가슴으로 최면 거냐 혹시? 중단전을 출렁이며 신출귀몰이 아닌 신출함몰. <laughs> 이내 청혁이 등 뒤에서 나타나 그의 머리 위에 자신의 중단전을 올렸다. 아니 거기다 왜 올려! 내가 대신 맞겠어 같은 소리 하고 있네. 씨. 마치 거대한 암석이라도 올린 듯한 무게에 청혁은 무릎을 꿇었고 천마는 조용히 중얼거렸다. <laughs> 이란다 진짜 씨. 허리를 틀어 등 뒤로 장검을 휘둘렀지만 또 한 번 특이한 보법으로 장검을 피한 천마는 간단한 손짓으로 자신의 검을 휘둘렀다. 털썩. <laughs> 반응할 틈도 없이 청혁이 한쪽 팔을 앗아간 천마는 칼을 몇 번 휘둘러 피를 털어낸 뒤 말했다. 서양에서 온 검객을 상대할 때 배웠던 기술이다. 그의 말로는 팔을 자른다. 파이어 암컬리오라지. <laughs> 지한다 진짜 씨발. 머리에 쓴 두건을 풀어 팔을 지혈한 청혁은 남은 팔로 검을 든 뒤 그녀를 경계하였다. 해가 밝아오는구나. 경계한 청혁을 무시한 채로 산 너머로 떠오르는 태양을 바라보던 천마는 이내 그에게 고개를 돌린 뒤 말했다. 선언하지. 저 태양이 온전히 자신의 모습을 드러내는 그때 천박만마 하지의 손에 화산파는 멸문당하게 될 것이라고. 다음 편에 계속. 구라임.